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한치 시즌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 작년에는 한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자, 올해도 한치가 많이 나오기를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청자님 덕분에 후원이 들어왔습니다. 예, 오토맨에서, 오토맨 낚싯대에서 후원도 들어오고, 다른 식품 한 두세 군데에서 지금 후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 우리 시청자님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제가 이천이십이 년 한치 로드, 제가 한치 이카메탈 다단채비 사용할 로드입니다. 예. 씨 칠삼이 육삼이도 있습니다. 저는 칠삼이 한치 이카메탈, 예. 어, 제가 오늘 사용 한번 해보려고, 예. 제가 요번 쓸 로드입니다. 예. 거치대입니다. 거치대. 예. 예. 오토맨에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작년에 제가 사용한, 예, 팀장대 오토맨에서 나오는 거. 뒤에 요 줌 되는 겁니다. 줌. 예. 제가 요거로 오모리를 했죠. 메탈 오모리. 예. 에스 칠공이. 예. 예. 파워브레이드 올라운드 줌. 예. 파워브레이드 올라운드 줌입니다. 예. 제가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디오디오 이 점 이오, 이 점 이, 이 점 이입니다. 이 점 이 슈림프. 예. 슈림프입니다. 이 점 이. 그 다음 밑에 거는 일 점 팔. 예. 음, 오토맨에서 나오는 이카메탈입니다. 예, 이카메탈. 음, 예, 국산 겁니다. 작년에 그 수입 제품 이카메탈도 좀 있거든요. 예. 올해는 예, 오토맨 요 이카메탈로, 예. 호수 없는 거는 뭐 수입 제품 쓰고, 호수 있는 거는 뭐 요거 팔십 호, 백, 백이십 호 이렇게 나오니까 오토맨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합사, 예. 팔합사, 오토맨에서 나오는 거예요. 팔합사 영팔, 이거는 영육. 예. 제가, 제가 수심, 이건 수심 체크된 색깔줄입니다. 예. 제가 공육 감고, 예. 여기 오모리 스피닝릴에는 영팔, 예, 감았습니다. 예. 색깔줄입니다. 색깔줄. 예.
자, 자, 간략하게 또 설명을 또 드려야죠, 우리 시청자님들. 자, 작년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똑같습니다. 작년하고. 다단채비, 예. 자, 다단채비 목줄 요거 기둥줄은 카본 사 호입니다. 사 호에 자, 스냅도래 일 호, 예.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카메탈 사 번이라 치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육십 센티미터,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육십 센티미터, 삼 번하고 메탈하고 육십 센티미터, 예. 요렇게, 예, 단차는 육십 센티미터씩 하면 됩니다. 작년에 우리 전투병들 고생 많았습니다. 이번에 다 뜯겨갖고 막 싸움 잘했다, 막. 한치마, 막, 빠살내 본데, 막. 아, 욕 봤다, 욕 봤어, 작년에. 올해도 잘 부탁한다, 이. 자, 예, 카본 사 호입니다. 카본 사 호에, 예. 단차는, 다단 채비는 육십 센티미터, 예. 작년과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모리. 자, 오모리가 중요한데요. 자, 오모리는 저는 오모리 봉투를 안 씁니다. 저는 이, 이카메탈, 예. 그래서 메탈 오모리라고 제가 지었습니다. 예. 저밖에 사용 안 합니다. 예. 이렇게, 예. 원터치 삼각도래 있죠. 예. 십 호. 십 호. 자, 이 채비는 작년에 제 영상에 채비 그거 하는 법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예. 아니면 또 제가 한치 시즌에 간략하게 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예. 자, 뒤에 목줄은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해가지고, 예. 그다음에 단차를 이렇게 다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어, 이거 어째, 아, 이거 다 뜯기 갖고 막, 예. 저뿐만 아니고 전부 다 뭐 작년에 가신 분들은 뭐 많이 잡으셨다 아닙니까? 예. 올해도 그래 많이 놓아야 되겠는데. 자, 요거는 이제 단차 줄 때는 여기에 제가 요 도래 달 거거든요. 예, 맨도래. 예. 요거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예. 이십 센티미터 하는 이유가 이거 없이 바로 이게 여기에다가 바로 그냥 합사를 묶어버리면 이게 올라탑니다, 합사에. 예, 그래서 이 단차를 준 겁니다. 그 작년에 이렇게 하신 분들도 좀 줄이 좀 꼬인다고 하던데, 그진 꼬임이 없는데, 예, 저 꼬인다 하시더라고요. 예, 캐스팅하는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기다가 튜브를 한 개 이으면 됩니다, 튜브를. 예. 자, 그리고 이렇게 채비를 만들기 싫으신 분들은 이 기성품으로 잘 놓습니다, 요즘. 예. 이렇게. 예. 오모리도 그렇고, 뭐, 다단 채비도 그렇고, 기성품으로 참 잘 놓습니다, 요즘. 예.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사가 쓰시면 돼요. 예. 좀 시간 있으신 분들은 만들으시고, 예. 스냅, 예. 카본, 뭐, 사 호나 오 호 쓰시면 되고, 합사가위, 예. 맨도래, 예. 아, 욕 봤다, 욕 봤어.
합사 수심 체크들이 색깔별로 변합니다. 수심이. 예. 예. 딱 대가 있습니다. 예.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하겠습니다.